여러분의 귀염둥이 식당 썰전의 썰맨입니다. 자, 오늘은 식은 밥을 이용해서 볶음밥 한번 해볼게요. 계란 믹서기에 바로 내알 넣으시고요. 소금 삼분의 일 큰술, 우동다시 한 큰술, 없으면 간장, 참기름 이분의 일 큰술, 다진 마늘 이분의 일 큰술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지금 밥이 많이 남아가지고 미쳤습니다. 자, 오늘 삼 인분, 야, 삼 인분 만드는데 당근 왜? 안 돼. 나 당근 싫어해. 넣지 마. 야이씨. 나 안 먹어. 니들끼리 먹어. 나 안 먹어. 먹든가 말든가. 양파, 가을부추야? 어, 가을부추. 가을부추 좋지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믹서기 가시는데요. 너무 많이 갈면 야채 날라갑니다. 한 몇 번만 갈아주시면 돼요. 어휴, 뭐 이렇게 상남자다, 상남자. 이번 상남자 아주 코스프레 잘했더라. 어, 상판도 뚫고. 자, 지금 이렇게 계란 물 넣은 거 컨텐츠 만들려고 저희가 지금 영상 찍는 거 아닙니다. 제가 이거 진짜 먹으려고 저희 하려고 만드는 겁니다. 아침에 일찍 나왔거든요. 그 실장님하고 <laughs> 웬 실장님, 실장님하고 저희 대리님이 일찍 나오셔서 업무 시작하기 전에 밥 먹고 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진짜입니다. 그러니까 조금 지저분해지고 앵글각 이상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. 식은 밥 보이셨죠? 진짜 식은 밥 저 이용해서 한다니까요. 그러니까 실전이에요, 실전. 자, 밥 하나, 둘. 음, 내 건 넣지 마. 난 당근 많이 넣어서 안 먹을 거야. 니들끼리 먹어. 자, 이렇게 약불에서 슬슬슬슬 볶아주시면 됩니다. 햇반 있으시면 햇반 넣으시면 되는데 햇반 어, 렌지에 돌리지 말고 그냥 넣으세요. 지금 넣은 거 굴소스입니다. 굴소스 넣으시면 확실히 감칠맛하고 풍미가 올라옵니다. 이렇게 조금 더 볶아주시고 이렇게 밥 공기에 담는데 원래 이렇게 안 담아요. 그런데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 뭐 중국집 볶음밥이지. 여기다 짜장 뿌리면 바로 중국집 볶음밥 되는 거예요. 자, 김 올리고 우리는 김치 깨 올려서 먹습니다. 자, 살기 위한 먹방. 방송 분량 늘리려고 제가 일부러 이러는 거 아니에요. 아, 근데 이제 솔직히 삼 분을 못 넘기다. 영상이 너무 간단해. 야, 썰매나 그만 좀 먹어라. 어? 방송 찍는 거니 지금 진짜 네가 먹는 거니? 진짜 먹는 거라고? 네, 촬영 상관없이 그냥 먹는 거랍니다. <laughs> 자, 아, <laughs> 내가 먹을래. <laughs> 네, 죄송하고요. 자, 싹싹 긁어서 아침 식사를 완료했습니다. 식은 밥 이용해서 이용한 볶음밥 맛있게 드십시오. 다 먹어놓고 뭘 맛있어.